안녕하세요. 아이티조선 김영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용산RC 황재환 실장입니다.
실장님, 오늘 버기인가요? 이게?
아, 요거는 이제 락레이서라는 제품인데요.
네. 네.
그 일전에 설명드렸던 이 엑시얼 브랜드에 나왔던 그런 차들이 대부분이 트라이얼 종류의 이제 험한 길을 장애물을 넘어다니는 그런 종류의 차들이 대부분이었어요.
네. 네네네. 예, 예.
근데 요 차 같은 경우에는 그런 trial rock crawler의 기능과 그 다음에 평지에서도 어느 정도 속도를 내면서 주행이 가능한, 평지뿐만이 아니고 약간은 험한 길에서도 속도를 내면서 주행이 가능한 그런 두 가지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락 크롤러라고 하면 이제 산 타는 의미로.
네, 원래 rock crawler 산탄용인데 얘는 이제 락레이서라는 다른 장르, 그런 장르의 이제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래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두 가지의 기능을 동시에 즐길, 즐길 수 있는.
네.
그래서 뭐 요즘에 뭐 등산이나 뭐 캠핑이나 이런 데도 많이 가시지만 뭐 추울 때는 솔직히 멀리 못 가잖아요.
네. 그쵸.
집 앞에서 그냥 좀 넓은 공터에서 속도 내면서 즐기기에도 괜찮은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이건 겨울에도 간간히 즐길 수 있는.
그럼요.
네네.
네, 아무 데서나 즐길 수 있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이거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어, 지금 요 차하고 조종기하고는 세트로 오십삼만 구천 원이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 별도로 충전기하고 배터리는 이제 추가로 구매를 해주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네.
소개해 주십시오.
네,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엑시얼 이제 레이스라는 차량입니다. 이전에 이제 엑시얼 차량 소개해 드린 바가 있는데, 엑시얼에서는 레이스라는 차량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스판이라는 차량이고 얘는 그냥 오리지널 레이스라는 차량이에요. 제품의 공통점은 이 샤시에 있고요. 이제 바디 디자인이 다르다는 거, 그거밖에 없습니다. 바디는 이제 원래 레이스는 이렇게 롤 케이지로 다 이루어져 있어요. 판판이 바디들을 붙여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스판이라는 차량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이제 롤 케이지는 이때 한번 덮어버린 겁니다. 통째로요. 그 차이점밖에 없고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차량들처럼 이렇게 속도를 내기 위해서 브러시리스를 쓰거나 뭐 이런 거는 아니고요. 브러시드를 사용을 하는데 이제 좀 가지고 노는 방식이 좀 달라요. 산을 치고 올라갈 때도 이게 이제 요즘에는 보면 이렇게 어그적 어그적 천천히 올라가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얘네들은 좀 힘있게 이렇게 빵빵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굳이 뭐 이렇게 속도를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좀 터프하게 퍽퍽 치고 올라가는 그런 차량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차고도 높고 그 다음에 디퍼런셜도 앞뒤가 없습니다. 다 리지드라고 하죠. 이런 거는 이제 완전 사륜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좀 차종이 다른 느낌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변속기와 변-, 모터 자체는 기본적으로 방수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는 걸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역시나 서보 또한도 방수로 해가지고 메탈 기어까지 되어 있는 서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외관을 아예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차량들이 실제로 있는 차량이기도 하기 때문에 지금 요 휠이라던가 굉장히 조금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내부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요. 스티커로 작업되어 있는 것도 있지만은 이런 이제 의자라던가 핸들, 스티커, 그 다음에 이 안쪽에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발을 두는 그런 부분들, 이런 쪽이 굉장히 이제 실차감 있게 잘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주행을 하실 때 여기 인형 같은 거 시-, 태우고 하면은 굉장히 좀 리얼리티 하겠죠. 차량 자체는 이제 우리가 이 롤 케이지라는 시스템을 사용을 하는 게 얘가 이제 튜브, 튜브 샤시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튜브 샤시라는 걸 하기도 하는데 얘네들이 좀 가볍고 또한 이제 탄, 그 강성이라던가 뭐 이런 탄성이라던가 이런 휨에 강하고요. 그 다음에 굴러도 사실 크게 걱정 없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씨카를 샀을 때 야, 삐까번쩍하고 엄청 이쁜 바디를 장착하고 있었는데 뒤집어졌더니 기스가 났어요. 그래서 속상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는요. 그래서 이제 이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뭐 특이사항이라고 하면은 요 앞에 엘이디라던가 그 다음에 뒤쪽 후방에도 엘이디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쁘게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서 봤을 때 차량이 일반적으로 이제 조금 다르죠. 여기 바퀴 쪽 가는 부분이 다른 애들 같은 경우에는 바퀴 쪽에서 서스펜션을 움직여주지만은 얘네들은 링크로 연결을 해서 이제 이 바퀴 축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못 가는 곳이 없어요. 그게 정말 장점입니다. 못 가는 곳이 없는 게 장점이고요. 바퀴의 이 엑슬 축 자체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면은 그 트럭 같은 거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원래 실제로도 있는 그런 차량들의 형태를 띄우고 있기 때문에 이제 좀 뒤에서 봤을 때도 상당히 뒤, 뒤쪽에서 아래로 봤을 때도 상당히 이쁜 모습이 연출이 됩니다. 어, 이런 걸 이제 도색 같은 걸 해가지고 빨간 커버로 도색을 한다던가 옵션으로 낀다던가 해서 이제 좀 더 연출을 할 수도 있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자세한 스펙을 알려드리면요. 일단 모터는 브러시드로 해가지고 방수 시스템이 적용된 브러시드 변속기를 채용을 하고 있으며 거기에 모터는 이십 톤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속주행까지는 아니지만은 섭섭치 않은 속도를 내주는 그런 정도의 차량입니다. 산을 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점적인 시스템을 다 도입을 해서 차량이 이제 산을 탈 때 못 가는 곳이 없게끔 이제 제작이 되어 있고요. 다른 엑시얼이랑은 좀 다르게 얘는 스위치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스위치가 요 아래 대시보드 밑에 있습니다. 대시보드 밑에 있고요. 그 다음에 타사의 뭐 그런 트라이얼이라던가 뭐 그런 거랑은 다르게 이 바디를 벗길 수가 없어요. 바디를 벗기시려면 밑에 나사를 다 풀어야지만 벗기는데 얘는 바디 벗길 이유도 없어요. 왜냐? 요 뒤에 배터리를 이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여기서 밴드를 그냥 조여주시기만 하면 그만입니다. 그리고 선은 요 가운데로 통해서 선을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바디를 벗겨서 뭐 이렇게 복잡하게 할 그럴 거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주행을 하시다가도 빠르게 배터리를 바꾸시려면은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바꿔주시면 돼요. 뭐 다른 분들은 열심히 바디를 벗기겠죠. <laughs> 그런 차이점처럼 이제 얘네들은 이제 단순하게 그렇게 자-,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역시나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배터리 오천 밀리미터, 육천 밀리미터 기준으로 했을 때 약 한 이십 분 정도는 기본 갖고 놀지만은 실질적으로 트라이얼이라던가 산행을 한다던가 락 크롤링을 할 때 고속으로 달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삼십 분 이상도 갖고 놀 수 있는 점 유의하시고요.